가지 호박 무침이 완성됐습니다. 뭐?
음, 맛있어.
괜찮지?
음.
무쳐 먹고 볶아 먹고 했는데 좀 수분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 프라이팬에다 구워가지고 양념 간장에다 무쳐볼 거예요. 그렇게 해도 불냄새가 나니까 좀 괜찮더라고요. Good morning, good evening. 반짝반짝 윤입니다. 삐 처리해라 그거.
윤비.
윤삐. 자, 제가 한번 쓸어볼게요. 도톰하게요. 저는 이게 반달을 이렇게 찍어서 호박이 그렇게 지저분한 거야.
음.
자, 이 정도로 해서 호박 사이즈나 가지 사이즈나 거진 같으니까
가, 가지 두
맨 후라이팬에다 굽는 거예요. 기름 넣지 마시고요. 요렇게 가무스름해졌죠? 구워서. 조그만 게 없어. 그냥 해야 되겠구나. 파를 송송 썰으세요. 고춧가루, 설탕 한 수저, 간장 반, 간장
여기 여기.
매실에 참기름, 물엿을 안 넣었어요. 제가 무침이니까 안 넣고 그냥 한 거예요. 식었으니까 이제 무쳐볼게요. 호박, 가지.
음.
구워서 무치면요 수분이 날아가요. 그리고 구운 향이 있어가지고 또 불향도 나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서 잡숴보시면 구울 때 좀 귀찮아도 이렇게 구워서 해 잡숴보시면 맛이 또 색다를 거예요. 볶아는 많이 먹어봤잖아요. 근데 구우면은 이게 수분도 날아가고 쫀득한 맛이 더 있어요. 지금 간이 맞는데 내가 간장 조금 더 넣을게요.
음.
무침은 해놓으면 싱거워져요. 이게 좋아하는 사람은 청양고추 넣어도 되는 거야. 싱거워요?
아, 불맛이 나는데요?
예, 불맛이 나죠.
중국식 같은 그런 맛이 나는데? 그 가지 음식 있잖아요.
예.
그런 맛이 나는데?
가지 호박 무침이 완성됐습니다.
아주 좋아. 맛이 있게 생겼어. 젊은 사람들이 가지를 잘 안 먹더라고. 흐물흐물 해가지고. 근데 이렇게 구워서 하면은 맛있어요. 한번 맛있게 해보세요. 아까 간장을 좀 넉넉히 하세요. 넉넉히 해서 그 간장을 조금 떠놔가지고, 요즘 가지밥들 많이 해먹잖아요. 제철이니까. 근데 가지밥 하기 번거로우면요, 이걸로 해서 같이 비벼 잡수세요. 간장을 넣고. 그러면 돼요. 기름을 넣고 한 것이 아니고 마른 판에서 한 거예요. 그러니까 더 깔끔할 거예요, 이게.
음, 음, 맛있어, 맛있어.
얼마나 해 이게. 이거 반 자르면 진짜 무쳐놔도 볼품이 없어.
그냥 볼품이 없어서 그래.
음.
어, 배불러.
청량 안 돼도 맵더라고. 딱 고추 싶으니까 맵네.
오늘 다 먹었다.
<laughs> 다 먹었습니다.